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원 PQ가 서로 외접하면서 동시에 반원 O에 내접하고 있대요. 반원 O의 반지름 길이가 16일 때 원 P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여라. 오, 귀찮네. 얘 나눠볼게요, 조금. 이렇게 나눠볼게요. 그럼 여기는 8이 되겠죠? 왜냐면은 얘 지름이 지금 16이죠? 요거니까. 그래서 여기는 반인 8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요만큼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R일 거예요. 여기는 8-R이 되고 여기가 R이 되겠죠. 그리고 여기는 요만큼 더 R이기 때문에 반지름인 16에서 R 뺀 여기는 16-R로 볼게요. 그럼 우리 지금 어디가 공통이에요? 지금 이렇게 하면은 얘가 공통이에요. 그럼 피타고라스를 역으로 이용해서 풀어볼게요. 그러면 여기를 K라고 볼게요. 삼각형 PQK죠. PQK에서 빨간색 공통인 부분을 구하려면은 8 플러스 R의 제곱에서 8 마이너스 R의 제곱을 빼줘야 돼요. 그럼 삼각형 이번에는 POK에서 공통인 부분을 구하고 싶으면은 16-R의 제곱에서 R제곱을 빼주면 돼요. 이 두 개가 어떤 거예요? 같은 거죠. 그래서 얘 연립방 얘 그냥 풀어볼게요. 그러면은 8 플러스 R의 제곱에서 8 마이너스 R의 제곱을 뺀 게 16 마이너스 R의 제곱에서 R제곱을 뺀 거랑 같다는 거죠. 전개해보면은 64 플러스 16R R제곱 마이너스 64 16R 그 다음이 마이너스 R제곱 16의 제곱이니까 256 마이너스 32R 플러스 R제곱 마이너스 R제곱이죠. 지울 거 다 지워볼게요. 그럼 좌변에는 32R이죠. 그럼 요거 32R 넘기면은 64R이 되겠네요. 256이죠. 그래서 R은 4 이렇게 구할 수 있죠. 얘는 조금 뭐냐면은 이렇게 그림으로 유추해내는 데까지가 조금 어려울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조금 이거보다 쉬운 문제 유형을 풀어보면은 풀다 보면은 요거 문제 유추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.